안녕하세요. 테라건 공식 수입업체 스포첵의 곽대성 대표입니다. 이 제품이 테라건 패밀리의 제일 막내 테라건 미니. 저도 한 뭐 한두 달 전에 어, 영상 사진으로만 보다가 실제로는 처음 보고, 자, 테라건 미니 어, 디자인부터가 어, 아마 좀 생소하게 보일 겁니다. 저도 이런 디자인에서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까 되게 궁금한데요. 아, 여기에 열면은 이렇게 파우치에, 네, 파우치에 들어가 있고요. 어, 이렇게 파우치가 있는 이유는 뭐 여성분들 핸드백이나 아니면 남자분들 백팩 이런 데 가지고 다니면서 언제 어디서든 편하게 꺼내 가지고 내가 피로가 쌓이는 부분을 이렇게 풀어줄 수 있도록 아주 휴대성이 굉장히 좋습니다. 그러면 미니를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마 어, 친구들하고 어디 뭐 얘기하다가 이걸 꺼내면 친구들이 그건 뭐야? 깜짝 놀랄 것 같은데요. 아, 이렇게 생겼습니다. 제가 이걸 보면서 생각난 게 있는데, 아, 테라건은 사랑이다. 아, 하트 모양. <laughs> 그래가지고 하트 모양인데요. 저는 이 작은 내 손바닥만한 요 디바이스에 어떤 퍼포먼스가 나올까 처음에 되게 궁금했는데 사용하고 깜짝 놀란 게, 아, 역시 막내라도 테라건은 테라건이구나 라고 생-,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렇게 되게 심플하게 돼 있고요. 여기 옆에 보면 전원 버튼, 어, 전원 버튼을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. 어, 스르 하는 소리가, 야, 이거 뭐 소리만 들어도 제가 이제 막 근육이 막 풀리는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. 이 단계는 이제 전원, 길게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, 한 번 더 누르면 이 단계, 이렇게 삼 단계. 예. 어, 근데 이, 이 힘이, 아, 쟤한테 느껴져요. 자꾸만 있어도 느껴져요. 이 테라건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밸런스예요. 사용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, 어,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요. 테라건 제품들은 아주 가볍게 잡고 사용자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이제, 어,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, 어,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손으로 가볍게 잡고 제 팔, 그 다음에 어깨, 어, 사실 저는 운동을 해서 좀 더 강한 걸 좋아하긴 하는데 이, 얘가 나를 만족시켜 줄 수 있을까라는 걱정을 했는데, 아, 충분히. 예. 사실 저도 이제 테라건을 차에다가 놓고 많이 쓰는데, 차 안에서도 많이 쓰고 집에서도 많이 쓰는데, 사실 손이 제일 많이 가는 게 얘가 제일 많이 가요. 간단하게 꺼내 가지고 내가 편하게 가볍게 쓸 수 있어 가지고, 아마 이 제품은, 어, 뭐 특히 이제 여성분들이 굉장히 많이 좋아할 것 같고요. 한번 경험해 보시면 작지만 엄청 강하구나.
아, 그리고 이 제품 디자인이나 내가 이 제품을 잡았을 때 그립감, 그리고 이 바디의 이 고급스러운 재질들을 실물로 보시면 굉장히 만족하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. 테라건의 모든 이제 패밀리 제품들은 여기 앞에 팁들이 다 호환이 됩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거 말고 이제 콘이 있어요. 이제 뾰족하게 생긴, 아마 다른 제품들은 다 그게 있는데 그거를 별도로 구매해서 쓰면은 특히 발 마사지 할 때, 가볍게 집에서 발 마사지 할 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네, 테라건 미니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.